성서로운 시절 두꺼비가 뚜벅뚜벅뚜벅 뚜벅, 뚜벅. 수미산에 올라가서 꽃비를 뿌리고 고슴 도치가 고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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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공을 벗겨 온갖 열매 쏟아지니 유생무생, 해탈극락이요. 유정무정, 진여실상이라. 범부성인도 해와 달 무한축복이요. 중생부처도 상과 물 무한행복입니다. 아십니까? 이승도 저승도 아라리 노래요. 사바도 극락도 나라리 춤입니다. 누리십니까? 물새는 비비베베 옛 소식을 전하고 산새는 지지배배 만봉을 펼칩니다. 하